시편 백이십이 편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보고 주님의 집으로 올라가자 할 때에 나는 기뻤다. 예루살렘아, 우리의 발이 네 성문 안에 들어서 있다. 예루살렘아, 너는 모든 것이 치밀하게 갖추어진 성읍처럼 잘도 세워졌구나. 모든 지파들, 주님의 지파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찬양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에 따라 그리로 올라가는구나. 거기에 다스리는 보좌가 놓였으니 다윗 가문의 보좌로구나. 예루살렘의 평화가 깃들도록 기도하여라. 예루살렘아, 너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평화가 있기를, 네 성벽 안에 평화가 깃들기를, 네 궁궐 안에 평화가 깃들기를 빈다 하여라. 네 친척과 이웃에게도 평화가 너에게 깃들기를 빈다 하고 축복하겠다. 주 우리 하나님의 집에 복이 깃들기를 빈다. 이 시편에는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아마도 압살롬의 난이 일어났을 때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피했다가 다시 귀환할 때 지은 노래일 수 있습니다. 이 노래는 여러 순례자들이 예루살렘과 그곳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높일 때 부른 노래가 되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는 예시가 되었습니다. 시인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는 말을 들을 때 기뻐했다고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집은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이 있는 곳으로 하나님이 친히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통치하심을 상징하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시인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러 가는 신앙의 발걸음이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예배하러 가는 것 때문에 진심으로 기뻐했던 것입니다. 시인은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를 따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고 노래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의 심판의 보좌, 곧 다윗의 집에 보좌를 두셨다고 노래합니다. 다윗의 보좌는 궁극적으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왕으로서 마지막 날에 새 예루살렘 성의 심판주로 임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보좌를 의미합니다. 즉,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보좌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시인은 계속해서 예루살렘을 위해 평안을 구하라고 하면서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이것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감사의 제사를 드리기를 기뻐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평안과 형통함의 복을 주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인은 또한 자신의 형제와 친구를 위해 평안이 있기를 선언합니다. 이것은 형제와 친구들이 하나님의 성 예루살렘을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이 내리시는 평안과 형통함의 복에 동참하게 되기를 원하는 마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집, 즉 성전을 위해 복을 구하겠다고 다짐합니다. 예루살렘 가운데 평안과 형통함의 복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 가운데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섬길 때 성전이 바르게 설 수 있고 그 성전을 통해 온 백성이 평안과 형통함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바르게 세워질 때 그 평안과 형통함이 확산되어 갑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여호와 앞에 나아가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그 길은 참으로 기쁘고 복된 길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모여 함께 예배하는 것은 시대를 뛰어넘어 언제나 복되고 기쁜 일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말세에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과 같이 행하지 말고 그날이 가까워 올수록 더욱 열심히 모이라고 권면합니다. 성도 각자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도 유익하겠지만 모든 성도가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에게 가장 큰 유익과 기쁨이 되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의 정의로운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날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정의로운 법을 따라 행함으로써 거룩한 산지사, 영적 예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좋은 사람들과 시간을 함께 보낼 때, 무언가를 같이 할 때 기쁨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도 그리 오래가지 않다는 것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누리는 기쁨은 다릅니다. 그 기쁨은 단순한 감정의 변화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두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거함으로 누리는 기쁨입니다. 여호와의 집에 올라간 시인은 성전 안에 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의 공간에서 주님과 함께한다는 그 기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는 주일마다 예배당에 갑니다. 그곳에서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며 교제를 나눕니다. 시인도 이스라엘 회중과 함께 예배하고 거룩한 교제를 나누기 위해 예루살렘에 올라갔습니다. 그는 예배를 통해 기쁨에 가득 찼고 감사가 넘쳤으며 평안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줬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은 아름다운 동시에 잘 건설된 안전한 곳이어야 합니다. 그곳에 들어간 사람이 보호받고 회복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하는 교회, 믿음의 공동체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어야 하고 누구에게나 안전한 곳이어야 합니다. 인간적인 타협과 세상의 논리는 배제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세워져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 공동체의 평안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 평안이 우리의 실제 삶의 평안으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이 평안함은 외적인 번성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평안과 형통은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의 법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신의 실제적인 삶 가운데 그 실제적인 하나님과의 교제로 인해 더욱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에 있습니다. 이 평안은 서로의 신앙이 유기체처럼 연결됨으로 인해서 더욱 확대되어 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예배를 얼마나 기대하고 계신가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자신의 삶 가운데로 나아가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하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갈등과 경쟁의 전쟁터였던 우리의 삶은 참된 예배자들에 의해서 참 평안과 기쁨의 잔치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시인은 예배를 통해 전심으로 기뻐하며 감사했습니다. 평안과 형통을 누리고 다른 이들의 평안을 구했습니다. 우리가 예배의 자리로 나아갈 때 우리 모두가 동일한 감사와 기쁨을 얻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다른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으로 나아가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영혼과 삶을 평안과 형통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된 우리를 크신 뜻과 은혜와 평안으로 다스리시는 그리스도의 다스림에 우리 모두가 순종함으로 언제나 진실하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축원합니다.